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늘도 간밤에 나온 몇 가지 뉴스를 토대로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내일 뭐 여러분들도 이미 시간하고 왜 이제 중요한지에 관해서 이제 알고 있는 미국의 CPI가 발표가 돼요. 내일. 자, 미국의 CPI가 발표되는데 이 시간이 9시 반이에요. 내일 밤 9시 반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녹음하고 있는 시간에 24시간을 더하고 거기다 다시 12시간 정도를 아마 더해야 이 시간까지 이제 갈 텐데, 그 직전인 현재 상황에서 불안감이 극대화되고 있는 현재 실정이죠. 자, 우크라이나 분쟁 사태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야 CPI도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서 미국에서 11월 달, 12월 달 금리 발표를 할 때 오히려 아, CPI가 점진적으로 가라앉구나 라는 얘기를 느낄 수 있게, 그걸 느끼면 11월, 12월 달에 금리 인하라는 그런 발언을 할 텐데, 지금 현재 상황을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뜩이나 불안한 현재 상황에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지역에 미사일을 뭐 대거 뭐 투하를 했다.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는 G7을 필두로 해서 긴급 정상회의를 했다. 우크라이나 군수 재정 지원을 약속했다. 이렇게 나가면 또 러시아에서 가만 안 있죠. 그럼 이 상황에서 강대 강으로 대치하는 상황이 있으면 불안감은 더 극대화돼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현재 실정이죠. 그게 바로 지금 현재 가격에 바로 모든 것이 나타나고 있는 현재 실정이고, 왜 하필 지금이냐는 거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하필 CPI 발표 하루 전이냐. 꼭 아주 음모론 같은 얘기일 수 있지만 왜 하필 지금이냐는 거죠. 왜일까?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이게 우연일까요? 우연일까요? 미국은 여러분들 편일까요? 중국은 악의 축일까요? 러시아는 이번 분쟁을 일으켜서 과연 이 얻어가는 게 과연 뭘까요? 잃을 건 과연 무엇이고? 자, 이 여러 가지 미국과 중국의 어떤 정치적, 무역, 뭐 경제적인 분쟁, 그 중간에 이제 수면 위에 부상한 게 우크라이나 분쟁. 이것으로 인해서 더 이 불안감이 더 증대된 거죠. 여기다가 러시아까지 합산하면서 우크라이나 분쟁 생기면서 사실은 예. 거기다가 또 인도가 옆에 살짝 껴가지고 더 파이가 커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그죠? 여러분들 한번 과거를 한번 이렇게 되돌려 보세요. 2022년인 현재인데 2021년, 2020년, 19년, 18년, 17년 쭉 한번 되돌려 보세요. rewind해서 한번 되돌려 보세요. 이 파이와 덩어리가 훨씬 커졌어요. 지금 현재. 예, 이 상황에서 카오스적인 상황이 지금 명목화폐 전반에 자, 불어닥치고 있는 현재의 실정이고, 자, 어쨌든 뭐 이 얘기는 거기까지 하고 너무 이제 얘기가 산으로 가니까. 자, 그래 어쨌건 이제 하루 전이야. CPI 발표 하루 전이야. 그래서 아마 트레이더들이 많은 사람들이 뭐 CPI가 많이 나오면 15,000달러까지 갈 거예요. 아니면 CPI가 괜찮게 나오면 기대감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을, 아니 그러니까 금리를 많이 인상 못하니까 25,000달러 갈 거예요. 이렇게 딱 정확히 몇 프로야? 딱 정확히 50대 50이요. 50대 50. 예, 도박과도 같은 현재의 실정. 위냐 아래냐 중간은 없다. 근데 그냥 저는 그래요. 저는 이더리움하고 ETC를 좀 매집을 했어요. 좀 빠졌을 때 어저께. 그래서 그저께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조금 뭐 손해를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일단 뭐 그 선에서 더 많이 빠지진 않은 현재의 실정인데, 저는 뭐 채굴 코인들이 다시 어느 순간이 지나면 이제 다시 상승할 거라 생각하고, 어쨌건 왜 하필 하루 전에 그렇게 왜 러시아가 그렇게 미국도 G7을 대동해서 그렇게 난리 부르스를 칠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예, 그래서 제 얘기를 듣고 한번 예, 개별적으로 한번 방향성을 한번 진단해 보시면 어떨까, 예, 라는 생각을 한번 제가 이제 한번 해봤고, 또 하나는 우크라이나는 뭐 스위프트에서 배제를 당하면서 거기서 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오히려 러시아 루블화는 가치 평가가 절하된 게 아니라 절상돼서 오히려 달러보다 30% 이상 급등을 해버렸고, 자, 아직까지 대만 분쟁은 벌어지지 않은 현재 상황인데, 영국 정부에서 뭐 한마디 얘기를 했더라고요. 지금 디지털 위엔화에 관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디지털 위엔화가 결국에는 G7한테 엄청난 타격을 줄 거다라는 그런 발언을 했거든요. 과연 이 발언을 왜 했을까? 디지털 위엔화의 성장이 가파라지면 이거는 지금 현재 있는 기축통화들하고 연결 관계가 분명히 있거든요.
달러의 헤게모니, 달러가 무역거래에서 점진적으로 축소되고 있는 현재 상황. 오히려 러시아를 필두로 해서 중국을 대동해서 이 망을 계속해서 전세계 무역거래에서 확장시키고 있는 현재 시점. 과거와는 아주 다른 양상이 지금 전세계에 이제 펼쳐지고 있는데, 실제로 CBDC를 보면 2022년 1월달 기준에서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중국이잖아요. 자, 실제로 지금 리테일, 그러니까 소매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람들한테 유통돼서 쓰여지고 있는 거예요. 중국 전역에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과연 이 사람들이 진짜 추구하는 게 과연 뭘까요? 북미는 아직까지 리서치 중, 아니면 그냥 뭐 파일럿 테스트 중, 딱 계획만 가지고 있고 현재 실정이 이렇다. 근데 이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언급했던 것 같아요. 근 100년 가까이 있는 달러이기는 하지만 지금 뭐 명목화폐가 있는 상황에서 디지털 달러를 발행한다고 한다? 그럼 전 세계는 엄청난 혼란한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우리 대중이 못 보게 이제 저는 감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디지털 위엔화가 이렇게 유통이 된다. 지금 현재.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가지만 이제 지나가는 김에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정확히 4개월 전인가 5개월 전에 이걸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서 그 IMF 통화 바스켓, SDR 통화 바스켓의 5대 기축통화 중에 비율 조절을 낮춘 3개의 통화가 있다. 여기서. 그리고 나머지 달러랑 위엔화는 오히려 비율을 살짝 올려놨다. 그래서 이걸 보면 우리가 우회적으로 유로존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 그리고 영국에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 그리고 일본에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언급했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 자 보세요. 유로존에는 문제가 일단 생겼어요. 일단 불이 붙은 거지 불이 꺼진 건 아니에요. 자, 영국 파운드 요즘에 트러스 총리인가 그 여성분이 이제 총리가 되셔가지고 나오자마자 감세 정책을 하겠다. 그리고 오히려 돈을 더 풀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영국 통화가 거의 미국 달러랑 1대1까지 거의 가까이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근래 들어서 그런 적이 없었는데. 자, 이 얘기가 뜻하는 건 뭘까? 그리고 이거는 수면 아래로 실제로 가라앉았을까? 일단 불이 붙어 있어요. 지금 현재 상황도. 이거는 나중에 공중파 미디어에 나올 거예요. 영국 경제가 파운드화가 어떻게 되는지에 관해서는 아마 부정적인 결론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은 뭐냐면 예저의 엔화.
지금 현재 아마 무비자 입국으로 풀어줬을 거예요. 그래서 외환이 아마 많이 유입이 될 거예요. 단기간에 유입이 되긴 하겠지만 이거는 언발의 오줌 누기밖에 안 된다. 결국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는 순간 방아쇠는 당겨질 거고 전세계 통화시장에 엄청난 혼란이 아마 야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언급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자, 이 얘기를 찰리브라웅이란 사람은 왜 지금 시점에 왜 할까? 그리고 이거랑 이 현재 나와 있는 명목화폐랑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랑 과연 무슨 관련이 있을까? 자, 결국에 명목화폐 시스템에 위기가 생기고 혼란이 초래가 돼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은 제도권 수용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댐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 거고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한 가지 주장을 더 펴보자면 아마 지금 공중파 미디어에 나오는 98%의 사람들이 G7이 recession이 오면 신흥국은 더한 피해를 입을 거고 오히려 폭삭 망할 거다. 중국을 위시해서 인도나 러시아나 인도네시아 여기 나와 있는 E7은 폭삭 망할 거다. 오히려 recession이 왜냐면 과거에 그래 왔거든. 근데 향후에 도래하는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이 패러다임이 완전히 180도 바뀌어버리는 반대되는 상황이 올 가능성이 높아요. 향후에 recession이 다가오면 오히려 미국을 필두로 해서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캐나다 여기가 더 여기보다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에너지와 식량 자원 그리고 인구나 전체적인 면에서 구조적으로 향후 다가오는 자원이 중요한 어떤 그런 시대의 흐름에서 여기가 더 강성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빈틈이 있어. 오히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도 들어있지만 IMF에서 발표되는 예측치도 있거든요. 그거 이제 제가 좀 이따 이제 다시 한번 가장 최근에 나온 걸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왜 이런 결론을 내려서 말씀을 드리냐면 만약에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98%의 경제학자들, 그러니까 안유화 교수님이나 막 이런 제도권 뭐 어떤 그쪽에서 명망 있게 뭐 네임드 있는 그런 분들이 말하는 것 같이 만약에 실제로 중국이 망한다? 중국 필두로 해서 이쪽이 더 어려워진다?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그러면 우리 가상자산 시장에 별로 득될 게 없어요.
근데 어쨌건 이 메커니즘적으로 이 흐름은 바뀌지 않을 것 같고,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만약에 생기면 결국엔 이거죠. 그리고 달러의 헤게모니는, 자, 달러의 헤게모니는 리플사와 스위프트 2.0으로 녹아 들어간 거지, 이 달러의 헤게모니는 그냥 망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논리로 이제 해석하는 사람은 달러 전에 기축통화국이 있었는데 그거는 다 간과하고 그냥 달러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달러 이전에 어디가 기축국이었는지, 그리고 그 전에는 어디였는지, 그리고 파운드화가 있었을 때, 포르투갈, 네덜란드가 기축통화국이었을 때 그 힘의 지배자들은 과연 어디에 있었는지, 그들의 이동 경로는 과연 향후에 어디가 되는지를 파악하는 게 지금 현재 부의 흐름에서 마지막 열차를 타는 중요한 시점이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해요. 자, 어쨌건 그리고 또한 이제 제가 한 번 더 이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사람들은 이 사진을 보면서 아, 스위프트 2.0에서 뭐 리플사가 뭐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데 뭐 이게 어쩌저쩌고 하면서 뭐 중국과 러시아 뭐 이렇게 해서 이 국가들만 여기 개입돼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나오지 않아 있는 오페크나 브릭스, 그 외에 G7이라고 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선진국 국가들도 사실상 여기에 다 개입이 돼 있고 스위프트 2.0망과 다 연결돼 있다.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공중파 미디어에서 그거를 찾을 수는 없다. 예, 왜냐면 그거는 비밀로 해야 되니까. 그리고 소송에 관해서도 제가 이제 좀 이런 거를 좀 많이 자주자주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사람들은 올 연말이면 뭐 소송이 끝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그죠? 정해진 기한이 있다. 근데 투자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제 댓글 다는 거 보니까. 근데 제가 늦춰질 거다, 이번에도 연기될 것 같다라고 이제 막 언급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자, 리플 CEO가 자, 이거 보면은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어떤 그 소송에서 이 결론이 나는 게 내년 상반기가 될 것 같아. 이 상반기라는 의미가 3월 달까지도 아니에요. 상반기라는 의미는 상반기, 하반기로 나눠서 최소한 열어놓고 보는 게 최대한 봤을 때 6월 달까지는 봐야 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ETF 시점이 5월에서 6월 달이거든요. 네, 6월 달, 7월 달 이 정도거든요. BTC ETF가. 왜냐면 이 XRP 소송은 결국 BTC ETF와 연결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연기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얘가 증권이냐 상품이냐 결론이 나야 이더리움에 관한 것도 ETF에 관한 것도 초반에는 비트코인 ETF에 관한 것도 결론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시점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가요? recession으로 한참 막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에요. 내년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가장 좀 리스크가 커지는 전 세계 상황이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와중에 BNY 멜론이라고 전 세계에서 이제, 아니 그러니까 전 세계가 아니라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가상자산 custody 서비스를 한대요. 예. 여기 보면 디지털 asset 뭐 가상자산 custody 서비스를 한다. 그것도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 더 이상 할 얘기가 뭐가 있을까요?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구글에서 구글 클라우드에서 이제 결제를 수행하는데 코인베이스 커머스를 사용할 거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서부터 사용을 할 건데 제가 그래서 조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10개 코인이 사용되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이미 검증 과정을 다 끝났고 완전 진짜 안정권에 들어가 있는 코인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더 추가가 되겠죠. 뭐 이건 뭐 뻔한 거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뻔한 거고, 뭐 이 친구도 뻔한 거고, USDT도 뭐 뻔한 거고, 얘네 스테이블 코인이 근데 다이까지 3개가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있고, 나머지 코인은 AP 코인, 그리고 캐시가 있고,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시바 이누. 뭐 어쨌건 지금 가격이 어쨌건 저쨌건 저는 뭐, 어쨌든 결론 다 이미 끝난 코인들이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 같이 오히려 G7보다, 자, G7보다 E7이 더 향후에 이게 뭐 5년 동안도 아니고 한 10년 이상 쭉 봤을 때 더 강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제가 얘기했던 이유가 IMF 세계경제 전망률을 발표를 했어요. 아주 얼마 전에 세계 평균이 여기 보시면 3.2에서 2.7로 줄었어요. 근데 여기 미국 보세요. 미국은 1.6에서 1.6에서 1%로 줄여놨어요. 이게 조작인가요? IMF는 중국이나 러시아로부터 돈을 먹어서 이런 추정치를 발표를 했을까요? 제가 여기 한 가지 또 보여드릴까요? 중국은 어떠냐? 3.2에서 4.4로 오히려 상승했어요.
그리고 인도 보세요. 6.8에서 6.1, 아주 근소한 차이로 감소해. 그래도 선진국, 우리가 생각하는 선진국들은 거의 보세요. 성장률을 보면 반토막도 더 나요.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 선진국 나와 있는 거. 그러면 이걸 봤을 때, 그리고 제가 향후의 영상에서 왜 그런지에 관해서 이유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이런 상황이 오면 과연 우리 가상자산 시장과 어떻게 연결 구도가 형성돼 있는지에 관해서 좀 디테일하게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영상에다 대고 뭐 어쩌느니 저쩌느니, 근데 어쨌건 저쨌건 중국 BYD가 테슬라를 수치적으로 판매량에서 넘어섰고, 그 외에 향후 아마 많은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이거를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냥 뭐 직장생활 하시는 그냥 뭐 제도권에서 일정 수준의 교육 받으신 분들한테는 받아들이기 힘든 아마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금융 문맹을 탈출하신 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능력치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사항을 아마 전부 다 인지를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건 저는 좀 이런 부분에 관해서 판단 능력이 좀 약간 좀 낮으신 분들한테 좀 이런 거를 주기적으로 계속 보여드려가지고 진짜 객관적인 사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이런 뭐 패러다임의 극전환이 다극체제로 갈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관해서 교육을 계속 받고 이런 지식을 계속 받다 보면 내 사업이 잘 될 수도 있고, 저희 이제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4차 산업혁명에서 생존할 확률도 높아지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